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호소유자료는 경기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토지 칠십일 평형 근린주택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칠팔구팔일 번입니다. 감정가는 십사억 천구백사십삼만 원이며 토지면적 칠십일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육십이 평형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구억 구천삼백육십만 원이며 입찰보증금 구천구백삼십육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근린주택 경매물건은 수인분당선 청명역과 용인 서울 고속도로 흥덕아이씨 생활권으로 흥덕초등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용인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근린주택 매물은 토지면적 칠십일 점 일 평형에 건물면적은 백육십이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시월 기준으로 십사억 천구백사십삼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구억 구천삼백육십만 원을 최저가로 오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삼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구천구백삼십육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일 종 일반 주거지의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팔십팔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십 년 구월에 사용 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상 사 층 규모 다가구 주택 및 근린 생활시설입니다. 공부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 년 구월 이십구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삼억 천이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억 천이백칠십팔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가 다섯 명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삼억 칠천칠백만 원에 월세는 백삼십만, 백사십만 원이며 모두 배당 요구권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용인시 근린주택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인근 상가주택 등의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용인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효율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례를 살펴보았으나 최근 육 개월 동안 용인시 기흥구 인근 근린주택 경매 낙찰 내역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다양하게 설정하여 경매시장 분위기를 추가 확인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경기 용인시 기흥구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용인시 기흥구 영덕동 토지 칠십일 평형 근린주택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